안녕하십니까. 저는 상생발전처 동반성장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차장 박주희입니다. 저의 일상을 통해서 한국전력공사의 중소기업 동반성장 업무를 소개하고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저희 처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상생발전처. 그럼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시자마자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신 김현종 차장님. 곧 결혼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노코멘트. 네, 책상에는 영어 교재, 보고서 관련, 기획 관련 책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전 기자재 56호 매일 읽고 있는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요즘엔 꼭 먹는 게 있습니다. 콜라겐 한 포는 매일 챙겨 먹고 있습니다. 한 종이가 지금. 동반성장실 업무 사실 생소하시죠? 중소기업과 동반성장 사업을 하는지 잘 몰랐었는데 여기 와서 이런 업무들을 하는구나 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반성장실에 다년간 근무하고 계신 산증인 <laughs> 주무차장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차장님, 동반성장실 업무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동반성장실은요, 전력 분야 중소기업들이 R&D, 제품 실증 및 생산, 판로 확보 및 해외 수출까지 우리 회사와 함께 성장할 지원 제도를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에너지 기술 마켓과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해서 중소기업이 보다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중소기업 동반성장 업무는 1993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그만큼 깊은 역사에 걸맞는 다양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민수 대리님. 몇 년생?
90년생입니다.
와, 4살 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민수 대리님 4살 때부터 우리 동반성장실 업무가 시작이 됐습니다. <laughs> 그 중에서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배전 분야 중소기업 협력 R&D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 박주인데요. 다음 주에 실무회의 하는 거 간접활선 전문가 몇 분 회신 오면은 일정 말씀드릴게요. 네, 콜라겐 한 번. 콜라겐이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좋대요. 메일이 왔는데요. 우리 회사가 전력 분야 중소기업들과 함께 원래는 올해 12월에 베트남에 가서 우리 회사의 해외 사업과 중소기업 우수 제품을 동반 홍보하기로 계획했었는데 계획에 좀 차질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실에 수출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김희경 차장님과 한번 상의해 보려고 합니다.
웃는 얼굴 반짝.
무거워졌어, 안경.
올해 그 베트남 코로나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예상대로 취소가 됐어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그 국내 중소기업이 많이 진출하고 싶은 국가이기도 해서 저희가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번 달에 베트남을 본격적으로 저희가 수출 상담회를 진행했습니다. 그나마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수출 촉진 사업이란?
한전의 중소기업 수출 지원 사업에 참여한 기업들이
잠깐 볼까요?
오늘의 런치박스를 선착순으로 받아왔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가시죠.
가시죠. 햄버거가
맛있네.
밥 먹을 때
그 호수 위에 떠 있는 꽃이 있잖아요. 다른 나라 가면 본신념이 장난 아니에요.
연꽃 아니었어요? 고래국장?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요즘에 나주 생활하니까 자연에 관심이 많아요.
어차피 오후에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중소기업 협력 R&D 실무에 있어서 현장 나가요. 오랜만에 바람 쐬러 가는.
<laughs>
네, 한국전력공사는 정부의 친환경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서 출장을 다닐 때도 친환경 자동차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출장 갈
차장님이 곧 부장님 되실 사장님인데 제가 저렇게 운전을.
제가 촬영 좀 하겠다고 운전을 또 시켰습니다. 가시죠, 함께. 나주 변전소 간접발전 실습장에 도착했습니다. 상생발전처 동반성장실 박주희입니다. 간접발전 작업용 난연 건축용 방어구 6종 개발건 실무회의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우선 액세서리로 모든 그리고 캠퍼스 쪽에 호환이 가능하도록 대칭 쪽에서 이제 이걸 송폐 지금 현재 이 제품은 2.0%입니다.
하나 좀 특이한 건이 있었는데
좀 약간 경지를 바꿨고요. 유격이 어깨에 좀
작업차 위에서 하던 이런 것들을
네, 지금 현재 뭐 아주 딱
이상으로 실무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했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여러 가지 또 의견이 나오다 보고 또 이제 다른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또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회의가 있는 것 같고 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더 좋은 제품 만들기 위해서 그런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이게 다.
저는 오늘 정부에서 주최하는 나라 장터 엑스포 전시회 참석과 자상한기업 협약식 준비를 위해서 출장길에 오릅니다. 도착했습니다. 이걸 타고 나주역으로 이동합니다. 나주역에 도착해서 이제 KTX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오늘 나라장터 엑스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됐는데요.
네.
나라장터 엑스포 뭔가요?
뭔지 궁금하시죠? 나라장터 엑스포는 조달청에서 중소기업 제품의 판로 지원을 위해 올해로 21회를 맞는 국내 최대 규모의 전시회입니다. 이 전시회에 우리 상생발전처는 중소기업 에너지 기술마켓을 통해 선정된 혁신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참가하였습니다. 우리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여기가 바로 에너지 기술마켓 공동 홍보관인데요. 중소기업 에너지 기술마켓은 중소기업이 보유한 기술과 제품을 인증하고 홍보하기 위해서 한국전력공사 등을 포함한 17개 에너지 공공기관이 함께 운영하는 플랫폼입니다. 여기 중소기업 에너지 기술마켓에는 9개의 혁신 제품으로 지정받은 중소기업과 제품이 함께 전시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참여 비용은 한국전력을 포함한 공공기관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JM종합건설이 한국전력공사와 함께하는 혁신 제품으로 지정이 돼서 홍보에 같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에너지 기술마켓에서 지정하는 혁신 제품에 대해서 생각하시는지.
기술을 만들어 놓고도 솔직히 이제 홍보라든지 판로라든지 이게 어려운 좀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저희한테는 더 유익하고 앞으로 더 좋은 이제 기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어제 전시회 홍보를 마치고 오늘 있을 자상한 기업 협약식 체결 준비를 위해서 한전아트센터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자상한 기업은 자발적 상생협력기업의 약자로 중기부에서 2019년부터 기업을 선정해서 협약을 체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회사와 중기부 그리고 한국전기산업진흥회가 함께 협약을 체결합니다. 저와 함께 준비하러 가보시겠어요? 실장님, <laughs> 오늘의 각오가 있으신지.
아이고, 반갑습니다. 에너지 분야 최초로 공공기관으로서 자상한 기업 협약을 맺는 날입니다. 이 소중한 협약식이 잘 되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예상은 제가 편하게.
권칠승 장관님, 구자균 회장님, 에너지 분야 중소기업과의 동반성장 협력체계 구축을 위해 전칠승 장관님,
먼저 자상한 기업이란 기술, 노하우 등을 중소기업과 공유하는 자발적 상생협력 기업입니다.
이것으로 자상한 기업 협약 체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자상한 의미를 담아 손가락 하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 같이 고생했으니까 우리 박수로 한번 끝냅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모든 업무를 마치고 낮으로 복귀합니다. 이 영상을 계기로 한국전력공사에 동반성장실이라는 곳이 있고 어떤 업무를 하는구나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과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전력 분야의 패러다임을 바꿀 미래의 동반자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사이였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 동반성장실의 활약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됐어요?
And your smile is the icing.